저는 안전관리 대행, 저는 이게 신의 직업이라고 <laughs> 봅니다. 제가 워낙 주변에 안전관리 대행하시는 분들이 워낙 프리하게 사시는 <laughs> 분들이 계셔가지고, 지금 전기 안전관리 대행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 아드님이 지금 뭐 특별한 직업 없이 이렇게 계시는가 봐요. 근데 아들한테 전기 자격증 취득해라, 좋다. 그 아버지는 지금 안전관리 대행을 하고 계시니까 그분 엄청 프리하게 사십니다. 돈은 돈대로 많이 벌고요. 해라 했는데도 이제 또 아들들은 또 그런 거 싫어하잖아요. 아빠가 뭐라고 하면 잔소리밖에 안 되죠, 그죠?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우리 아들내미 있는데 좀 통화 좀 한번 해달라고. 저는 솔직한 얘기로 그분이 원하시면은 저는 언제든지 전화드릴 수 있어요. 전화드려서 상관 만날 수도 있어요. 만나서 뭐 이런저런 얘기도 해드릴 수 있는데, 제가 이거 몇 번 해봤는데 저한테 아들도 같이 데리고 오신 분들이 계세요. 요번에 내 아들 군대 전역했는데 임규명 선생님 좀 얘기 좀 해달라고 하면서 데리고 왔는데 안 듣더라고요, 제 얘기를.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이렇게 흘리는 게 보여요, 눈에. 아니 그러면 뭐냐고요, 그게. 본인이 듣고 싶어야 듣는 거지, 그죠? 그래서 그 아드님한테 저한테 연락을 달라고 해주세요. 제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라고 해주세요. 네, 이렇게 말씀드리고 말았는데, 제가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. 여러분, 아들한테까지 이야기해서 이쪽으로 일해라 할 정도면은 여러분 괜찮잖아요, 그죠? 보장된 <laughs> 직업 아닙니까? 저 안전관리 대행, 아유, 저는 신의 직업이라고 <laughs> 봅니다. 아무튼 제 생각입니다.